어. 찍고 있지?
빨리 가, 빨리 빨리 가.
찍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 조심. 그렇지. 봐, 이렇게 하니까 안전하지?
응.
안 다치는 거야. 네가 아무리 내리막에 빨리 가고 싶어도 아빠가 잡고 있기 때문에 안 다쳐.
아, 그래요?
뛰내려가봐. 뛰어가봐. 빨리 가봐. 되나 안 되나?
안 돼.
안 되지. 또 가봐. 가봐.
안 돼.
그러니까 아무리 봐. 이거 안 된대도 이거는 너무 안전해.
아이,
봐, 봐, 봐. 당겨주니까 봐. 안 넘어지잖아. 봐. 맞지?
아니, 내가 손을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.
안 되지. 아빠 딱 들어주지.
제가 내, 야!
봐. 좋지?
어, 손 딱 해봐.
이렇게 하면 앞으로 손에 올 때, 산에 올 때, 고무줄 들고 오자.
축구! 그래서,
야, 저기 가보자.
어디?
저기 배드민턴 치네, 산에.
어, 아빠 해봐.
라켓을 안 들고 왔잖아.
누구한테 빌려서 라면 줬어. 어?
건우야, 이게 옛날에 아빠가 막 들고 이랬다. 이거 어깨 위로 이렇게 으이샤 으이샤 으.
어떻게 들어? 거짓말하지 마.
진짜래도.
거짓말.
저번에 니 왜 우리 대성이 삼촌한테 갔을 때 밥 먹었을 때 있지?
응.
니한테 그때 용돈 주신 그 큰아빠 이제 왕 회장님 있잖아.
응.
그 선생님이 이거 막 시켰대도?
진짜?
그래. 얼마나 무서운데.
다른 사람은 안 왔어?
다 했지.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아빠.
어.
그런 다음 해볼래?
아니?
해보자. 일로와.
어떻게 들어?
한 번만 더. 시작. 하나, 둘, 셋. 샤! 안 된다. 야.
아, 왜?
친구들이 좀 있어야 되겠다. 알았어.
왜 안 돼?
띵동 해봐.
뭐? 아빠가 띵동해.
네가 해봐.
왜?
네가 인사하러 오랬잖아. 빨리 가자.
아빠가 인사하고 노는 거 없잖아. 그럼 이렇게 하자. 가위바위보.
가위가.
가위바위보.
아빠 이겼지. 가자.
아? 아, 이거 하기 싫은데. 어, 어, 아빠가 줄게. 응?
빨리 가. 집에 갈래 그냥?
인사하러 온 것도 아니잖아.
가자. 띵동 하자. 가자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먹어라.
이쁘.
맛있나?
어.
괜찮아?
응.
아빠님만. 괜찮네.
응.
많이 먹어.
응.
오늘 등산하니까 힘들어.
응.
내일 또 할까?
어?
내일 또 할까?
그래?
지금 한번 바로 더 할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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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싫어. 무슨 튀김인데?
김밥.
보자, 보자. 우와, 햄도 들었네.
응.
많이 먹어.
응.
이거 다 먹고 가야 돼.
응.
맛있어?
응. 응.
별로?
응. 야.
맛있지? 고구마 튀김. 그래.